럭스 굉장히 오랜만에 합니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제가 원래 미드 럭스 좀 많이 했었거든요?
뭐든지 다 보고 싶어요.
어머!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어우, 쉣! 새끼들. 개꿀.
적을 처치. 적을 처치.
나 미니언에 끼어서 뒤로 돌았어, 님들! 후후. 조졌다.
적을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맞아, 이거 한 대, 한 대. 우리 미니언들 일을 안 해.
제압되었습니다.
왜 아직 오 레벨이었지? 나이스, 님들. 어때? 나 중요할 때 맞췄어. 중요할 때 두 마리나 맞췄어. bottom 라인전 못 맞춰도 상관없습니다. 야! 야, 바이야! 바이야! 뺏기면 어떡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아, 좋아. 달린다. 빠르다. 나이스! 이게, 알았어, 알았어. 이 bottom을 오면은 내가 파이크한테 끌리면은 위험하다는 압박감 때문에 잘 못 맞추네.
제압되었습니다.
봐봐, 이씨, 끌리면. 아, 아까워! 끌리면 이렇게 되니까 이거 압박감 때문에 못 맞추는 것 같아. 베인 좀 하네, 나 정도?
적을 처치.
야, 나이스!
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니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. 아니. 아무나 온나. 아무나 온나. 아무나 온나. 빨리 온나. 아, 내주지, 짜식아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니, 뭐야. 헤르메스, 헤르메스네.
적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까비. 아니, 뭐 어쩐지 개빨리 풀리더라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앗.
처치했습니다.
앗. 남자라면 그 정도 백이는 악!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니, 채팅 치는데! 채팅 치는데 날리는 게 어딨어. 안 돼! 안 돼!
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눈물겨운 희생 메자이 사 나이스. 오카이? 님들 제 덕분에 두 마리나 잡았어요. 카직스도 잡고. 이거 약간 우리 팀 바론 편하게 먹게 해주려고 나의 큰 그림이야. 안돼, 나도 사진 찍을래. 사진 찍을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도 사진 찍을래.
승리.
아. 지지 마지막 판 깔끔하게 이겨서 좋습니다.